살랑살랑 멍멍 귀여운 개. 쉿, 이건 비밀인데 나는 더우면 긴 혀를 쏙 내밀어. 왜 그럴까? 멍멍개는 늘 촉촉한 코를 땅에 대고 발름발름, 킁킁 냄새로 먹이를 찾고 자기 땅도 알아봐요. 멍멍개는 작은 소리도 잘 들어요. 바스락 바스락 가랑잎 소리에도 귀를 쫑긋, 살금살금 사뿐사뿐 발소리에도 귀를 쫑긋. 멍멍개는 눈이 좋지 않아요. 일곱 빛깔 무지개는 흐릿흐릿, 알록달록한 세상은 어둑어둑. 멍멍개는 달리기를 아주 잘해요. 사냥감이나 장난감을 쫓을 때도 쌩, 눈 위에서 썰매를 끌 때도 쌩쌩. 멍멍개는 아무리 뛰어다녀도 땀이 안 나요. 할딱할딱 더우면 얼른 몸을 식히려고 긴 혀를 쏙, 가쁜 숨을 헉헉. 멍멍개는 꼬리로도 말해요. 무서울 때는 꼬리를 다리 사이로 쏙, 반갑거나 좋을 때는 살랑살랑 흔들흔들. 그래, 나도 네가 반가워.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약속.